안녕하세요. 오늘은 징글벨, 징글벨을 같이 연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악보 한번 봐주세요. 미미미, 미미미, 미솔, 도레미, 파파파파, 파미미미, 미렐레, 도레, 솔, 미미미, 미미미, 미솔, 도레미, 파파파파, 파미미미, 솔솔, 파레, 도. 자, 계이름을 여러분들이 읽을 줄 아셔야 됩니다. 어, 그러면 음, 숨표하고 쉼표 구분할 줄 아시죠? 숨 쉬는 게 숨표, 그 다음에 소리가 아 하다가 딱 끊기는 건 쉼표. 예, 그래서 잠깐 쉬는 겁니다. 그러면 같이 한번 불러보도록 하기 전에 잠깐만요. 이 징글벨이 이렇게 낮은 음이 아, 낮은 곡이 아니에요. 예, 낮은 곡이 아닌데 연습을 위해서 어, 키를 낮췄습니다. 예. <laughs> 그래서 약간 좀 징글벨이 좀 이렇게 어, 어, 좀 나, 너무 낮아요. 예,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둘, 셋, 넷. 오케이. 어떻습니까? 너무 낮죠? 예. 그래도 어, 여기 미미미 미미미 투투투투 해주시고요. 미솔 도 할 때, 도 할 때 새끼손가락이 어, 여기 밑에 밑에 잡아주는 거, 도레, 그 다음에 미 되는 거, 미 되는 거, 예. 도, 레, 미 되는 거 손가락이 빨리빨리 움직여 주셔야 됩니다. 어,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솔, 솔, 파, 레, 도, 예, 그렇게 되는 거. 그렇게 되는 거 하고, 뭐 특별히 또 어려운 거보다는 어, 바람을, 바람을 따뜻하게 후, 천천히 푹 하고 불어 넣어줘야 된다는 거 기억하세요. 네. 다시 한번 해볼게요. 둘, 셋, 넷.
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징글벨은 다 아는 곡이라 쉽게 접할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미미미 너무 느린가요? 템포가? 예. 그러나 이제 여러분들 손가락 솔, 파, 미, 레, 도 연습하기에 좋은 곡인 것 같아서 제가 이 곡을 가지고 왔습니다. 해볼만 하죠? 예. 다시 한번 연습해 볼게요. 셋, 넷. 음, 미, 솔, 도, 미, 솔, 도 할 때 거기 손가락 운지하는 것만 조금만 신경을 좀 써주세요. 그리고 어, 솔, 솔, 파, 레, 도. 예, 그렇습니다. 뭐 여러분들한테 특별히 문제가 되지는 않겠지만 호흡, 호흡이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이게 저음이라, 저음이라 도레미, 도레미는 굉장히 그렇게 쉽지 않은 어, 호흡이고 소리입니다. 플룻은 고음악기이기 때문에 도레미가 굉장히 잘 부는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어려울 수 있어요. 예. 그래서 또 요거 세 칸 있는 시 나오는 곡도 있는데, 아, 아, 악기도 있는데, 어, 시는 더 어렵겠죠? 그만큼 소리를 여기서 불어서 여기서 휙 빠져나가야 되는데 저 끝까지, 저 끝까지 호흡을 푹 놓아줘야 돼요. 호흡을 쭉 저 끝까지 내줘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강력한 어, 꽉 찬 소리를 푹 하고 밀어줘야 됩니다. 호흡이 그만큼 많이 필요합니다. 센 바람보다는 호흡량이 많이 필요합니다. <laughs> 예, 그거 기억하시고, 자, 그럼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셋, 넷.
또 의외로 어, 이렇게 저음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저음을 좋아하시고 또 잘 부시는 분도 계십니다. 그러나 이제 어, 고음도 잘 내고 저음도 잘 내면 좋겠죠. 근데 저음 내기는 조금 어, 이렇게 오랫동안 배우다 보면은 힘들다라는 거 조금 제가 팁을 한번 알려드릴게요. 예. 자, 그러면 오늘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하고, 아니 두 번 정도만 더 할까요? 그럼 연속 두 번 하고 오늘 연습 마칠게요. 자, 다 같이 준비. 둘, 셋, 넷. 바로 하겠습니다. 네, 오늘 징글벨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